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323장 찬양하시겠습니다.
푸른 바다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아골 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 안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사무엘상 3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서 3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져서 잘 보지 못하는 그때에 그가 자기 처소에 누웠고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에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엘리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는지라. 그가 가서 누웠더니 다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내 아들아 내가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느니라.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아니한 때라. 여호와께서 세 번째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엘리가 여호와께서 이 아이를 부르신 줄을 깨닫고, 함께 봉독합니다. 엘리가 사무엘에게 이르되 가서 누웠다가 그가 너를 부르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하니 이에 사무엘이 가서 자기 처소에 누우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제사장입니까? 입니다. 사무엘상 1장에서 사무엘을 젖된 아이, 갓난 아이, 젖된 아이로 말씀하고 있다면 사무엘상 3장 오늘 본문에서는 좀 더 많이 성장한 어린아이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1절에 보면 아이 사무엘이 이렇게 시작하고 있는데 성경학자들은 이때 사무엘을 12살로 보고 있습니다. 젖을 뗀 직후부터 지금까지 약 10년이라는 세월이 흐른 거죠.
부모님과 엄마와 떨어져 지내야 했던 사무엘, 또 한나와 엘가나는 어린 자녀를 두고 성전에서 집으로 돌아와야 했던 부모로서의 그 모습들, 여러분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서로가 아마 많이 힘들었을 것입니다. 부모는 부모대로, 아이는 아이대로 엄마의 품에 한참 있어야 될 나이에 떨어져서 홀로 지냈다는 것 참으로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사무엘은 이처럼 부모와 떨어져서 성전에서 제사장으로서의 훈련을 감당하고 있었습니다. 하루는 밤에 잠을 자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시지요. 사무엘아, 사무엘아. 하나님이 부르신 줄을 깨닫지를 못합니다. 엘리 제사장이 부른 줄 알고 제사장에게로 막 뛰어가죠. 그런데 제사장이 아니었습니다. 이런 일이 두 번 더 반복되어지자 엘리 제사장은 하나님의 뜻하심과 계획하심이 있음을 직감하고 아이 사무엘에게 어떻게 해야 할지 그 방법에 대해서 가르쳐 줍니다. 9절의 말씀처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나님의 음성이 이제 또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사무엘아, 사무엘아. 이번에는 엘리의 제사장의 가르침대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말씀하옵소서, 이렇게 응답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을 주시지요. 그 말씀의 내용이 우리가 본문을 다 읽진 않았지만 13절부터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아주 무서운 말씀, 두려운 말씀이었어요. 아이 12살, 오늘날로 말하면은 초등학교 5학년 정도밖에 되지 않지 않습니까? 그 아이에게 아주 무서운 징계와 심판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엘리 제사장의 가문에 대해서 그 자녀들의 악행으로 인하여 무너지게 될 것이라는 심판과 징계 가운데 무너지게 될 것이라는 말씀을 듣게 됩니다. 여러분, 제사장의 가문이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되었을까요? 엘리 제사장이 거하던 이 시대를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1절에 아이 사무엘이 엘리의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야 되는데 희귀하여 들리지 않습니다. 영적으로 혼란한 시기와 어두운 시기를 걷고 있었기에 말씀이 보이지도 들리지도 않았던 것이죠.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시대는 어떨까요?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있지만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인 홉니와 비느하스처럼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욕심에 넘어지기도 하고 음란에 빠지기도 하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져도 듣지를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지고 다녀도 보이지가 않아요.
사사시대처럼 보이지도 들리지도 않는 암흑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말씀이 희귀하여 보이지 않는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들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베드로 사도는 저와 여러분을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다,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 시대에 엘리 제사장으로서, 홉니와 비느하스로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오늘 성경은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첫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에 민감하게 반응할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엘리는 그 당시 제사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제대로 듣지 못했습니다. 1절에 보면 말씀이 희귀해서 보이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보석과 같이 귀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지천에 있는데 보석과 같이 귀했다라는 것은 그때의 시대의 상황이 정말로 힘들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죄악이 심각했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관심도 없었고 말씀을 들려주어도 그 누구도 듣는 백성들이 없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스라엘의 상태를 2절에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2절을 우리가 같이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가서 잘 보지 못하는 그때에 그가 자기 처소에 누웠고. 아멘. 뒤에 사무엘상 4장 15절에 의하면 엘리 제사장 당시 그 나이가 나오죠. 98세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98세라는 것은 물론 육체적으로 쇠약해졌다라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상징적인 의미예요. 영적으로 무너졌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약해질 대로 쇠약해졌다라는 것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엘리는 제사장으로서 무기력하고 쇠약한 사람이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을 두지 않는다 할지라도 제사장으로서 말씀에 더 집중해야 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가르쳐서 잘못된 길로 가고 있다면 바로 잡아줘야 하는데 이미 영적으로 눈이 어두워져 있기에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너지고 있는지 본인의 신앙의 상태가 어떻게 되었는지 볼 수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제사장이 이렇게 영적으로 무너지고 있는데 백성들은 어땠을까요? 온 나라가 어둠의 터널을 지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왕 같은 제사장인 저와 여러분이 혹시 말씀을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라떼라는 말이 한참 유행을 했었습니다. 물론 지금도 사용되어지고 있기도 합니다. 저희 신앙에도 라떼 신앙이라고 하죠. 신앙의 영웅담을 잘 들어놓습니다. 자녀들에게 이야기할 때에도, 신앙의 후배들에게 이야기할 때도, 나 때는 말이야 작정 기도를 이렇게 했었어. 금식 기도를 이렇게 했었어. 금요일날 철야 기도 때 나는 신앙생활을 이렇게 했어. 신앙의 추억들 때로는 필요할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에게는 지금이 중요하죠. 예전에 성경 통독을 내가 몇 번 했고, 예전에 성경 필사를 내가 몇 번 했는 거, 그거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는 지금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상태를 물으시고 계실 것입니다. 지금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서야 하는지, 어떻게 서 있는지, 지금 주님을 만나야 하고 지금 주님과의 관계가 건강하게 세워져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영적 눈이 어두워져서 약해지지 않도록 하나님 말씀에 민감하게 반응하시기 바랍니다. 영적 시력이 밝고 명료해지도록 최상의 신앙의 컨디션을 유지하는 이 시대에 왕 같은 제사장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왕 같은 제사장인 저와 여러분을 향해 오늘 성경은 말씀 듣는 훈련에 부지런해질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세 번이나 엘리 제사장에게 뛰어가죠. 왜 그랬을까요? 그 이유를 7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아니한 때라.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인 줄을 몰랐던 거죠. 지금까지 한 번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본 경험이 없기에 제사장에게로, 엘리에게로 뛰어간 것이죠. 여러분, 듣는 훈련이 되지 못하면 엉뚱한 행동을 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나아가야 될 우리의 신앙이 사람 앞에 서기도 하고요, 세상 앞에 서기도 하고요, 세상의 기준 가운데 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듣는 훈련이 되어 있지 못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은 훈련입니다. 말씀을 보는 것도 훈련이고요, 기도하는 것도 훈련이고요, 은혜를 경험하는 것도 훈련이 잘 되어 있을 때에 풍성한 은혜를 경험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훈련이 되어 있지 않으면 말씀이 들리지 않고요, 하나님을 알 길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드려지는 기도회를 비롯한 모든 예배를 통해서 그리고 모든 신앙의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시기 바랍니다. 그 감격을 경험하면서 이 시대에 귀하게 쓰임받는 제사장들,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말씀에 순종할 것을 명령합니다. 누구에게요? 왕 같은 저와 여러분을 향해. 10절 말씀을 우리가 같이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아멘. 여기에서 듣겠나이다라는 히브리어 샤마는 순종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무엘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 말씀이 어떠한 말씀이 되었든지 순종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적의 역사는 언제 일어납니까? 말씀에 순종할 때 일어날 것입니다. 여호수아 3장을 보면 범람하던 요단강물이 멈추는 사건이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려고 할 때 강물이 넘실넘실거려서 건너지 못하고 있은 상황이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앞서가라고 명령하시죠. 이 명령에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흘러넘치는 그 강물에, 범람하는 그 강물에 믿음의 발길을 내디딛었을 때에 그 범람했던 물들이 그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순종에는 말이 필요 없는 것이죠. 그저 행동하면 되는 것입니다. 두려움과 걱정과, 하나님의 사람은 두려움과 걱정과 이러한 우리 가운데 문제들이 습관이 되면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람은 근심이 습관이 되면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습관은 믿음의 행위예요. 보이지 않지만, 아직 하나님의 능력은 나타나지 않지만 믿음으로 요단강에 발을 담글 때에 그때 하나님께서 일하기 시작하실 것입니다. 믿음으로 순종할 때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말씀에 순종한 사무엘을 여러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19절 말씀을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아멘. 신앙의 훈련, 순종의 훈련을 통해 사무엘에게 어떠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주십니까? 입술의 권세를 주십니다. 말씀하는 대로, 선포되어지는 대로 모두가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면 모두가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라고 성경은 말씀하죠. 하나님께서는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을 사용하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 지내실 때에 말씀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또한 듣는 훈련을 잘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영적 훈련을 통하여서 믿음의 순종이 습관이 되고 우리의 성품이 되어서 하나님의 능력을 잘 감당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시간 함께 기도하러 왔습니다. 말씀을 의지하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베드로 사도는 저와 여러분을 향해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다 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 시대에 영적 제사장으로서 말씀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말씀의 훈련을 부지런히 감당하고 또 말씀에 순종하는 제사장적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말씀이 희귀하여 보이지 않는 이 시대가 되어가지만 그럼에도 제사장적 사명을 가정과 교회와 이 나라의 민족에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님을 의지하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오늘은 중고등부 연합 헌신 예배가 있습니다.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이 각자에 맡겨진 학원과 또 학교와 머물러 있는 그곳에서 영적 제사장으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중고등부 될 수 있도록, 또 말씀을 선포하시는 목사님과 준비되어지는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과 성령의 역사하심을 위해 우리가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에게 귀한 하루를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하루 가운데에 하나님의 자녀로서 제사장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하나님 말씀 민감하게 반응하며 응답할 줄 아는 그리스도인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두워져 가고 있는 이 시대 가운데에 말씀이 들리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는 이 시대 가운데에 하나님 말씀 듣는 훈련을 게을리하지 아니하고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선포되어지고 들려질 때에 아멘하여 순종함으로 그 믿음의 역사를 다시 한번 써나가고 채워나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너무도 어려운 시대입니다. 이 말씀이 하나님 보이지 않는 그러한 시대 가운데 놓여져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 가운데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의 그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 우리 산본의 모든 성도들, 이 땅의 모든 그리스도인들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중고등부 연합으로 또 하나님 헌신 예배가 진행이 되어집니다. 올려드리려는 이 예배 가운데에 하나님 기뻐 받아 주시옵시고 우리 자녀들 하나님 앞에 나와 말씀 훈련, 기도 훈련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찬양을 주님께 올려드릴 때에 하나님의 가장 기뻐하시는 그 모습 하나님 저희들 기억하게 하시고 그 모습대로 또 하나님 저희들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중고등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선포를 담당하는 김종명 목사님 주님 기억하여 주셔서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에 우리 자녀들이 중고등부가 그 말씀에 하나님 마음과 마음판에 새기게 하여 주시옵시고 새겨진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이 시대의 사무엘이 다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왕 같은 제사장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 자녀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준비하는 모든 교역자들과 하나님 진행되어지는 모든 순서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 현장, 복음의 현장, 은혜의 현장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옵소서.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이 시대의 사무엘로서 제사장으로서의 사명을 하나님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성령의 도우심을 날마다 의지하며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한날을 저희에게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귀한 시간들, 하나님 나의 욕심을 채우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하나님 저희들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루하루 살아갈 때에 이 시대에 너무도 어두워져가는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는 이 시대 가운데 저희 그리스도인들이 제사장으로서의 삶을 잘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오늘은 중고등부 연합 헌신 예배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이 맡겨져 있는 각자의 일상의 삶에서 제사장으로서의 삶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의 훈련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말씀의 훈련에 잘 참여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 찬양 가운데에 기뻐 뛰며 감격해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자녀 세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말씀을 준비하고 선포하시는 하나님 강사로서의 우리 김종현 목사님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 말씀이 선포될 때에 우리 자녀들 마음판의 말씀을 새기며 훈련하며 듣는 순종하는 우리 자녀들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왕같은 제사장으로서의 삶을 잘 감당하기로 소망하며 결단하며 나아가는 모든 예배하는 심령들 가운데, 또한 저녁에 있을 중고등부 연합 헌신 예배 가운데 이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